안녕하세요, 인민윤입니다. 오늘은 감자탕을 끓일 거거든요. 이렇게 한 솥 끓입니다. 양 많죠? 이게 10,000원치인데 예전에는 더 많았는데 요즘 돼지값이 올라서 그런지 양이 많이 줄었어요. 하루 정도 물에 담글 거예요. 하루 정도 물에 담궈놨다가 저녁에 담궈놓고 자고 일어나서 내일 핏물 빠지면 끓이도록 할게요. 하루 정도 물에 담가놨는데 핏물이 이만큼 생겼어요. 씻어볼게요. 와, 뽀얗다. 와, 새하얗네. 핏물이 다 빠져서 부드럽고 맛있을 것 같아요. 뼈가 다 잠길 정도로 물 붓고 팔팔 끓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우와, 팔팔 끓어오르고 있어요. 핏기가 없어지고 팔팔 끓어오르면 물로 깨끗이 씻을게요. 끓인 물은 붓고요. 와, 잘 삶겨졌네요. 푹 삶지 마시고 핏기만 없어질 정도로 삶으시면 돼요. 물로 깨끗이 씻고요. 한 번만 헹궈 주시면 돼요. 아까 씻었으니까. 아, 뜨거워. 빨리 저녁이 됐으면 좋겠어요. 감자탕 먹게. 저녁에 소주 한 잔이랑. 깨끗이 씻겨졌으면 또 물 부어서 끓일 거예요. 깨끗이 잘 씻겨졌어요. 이제 물 부을게요.
이제 불에 올려볼게요. 이제 물 붓고 커피가루 넣어주세요. 한 2스푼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커피가루. 저는 아깝게 카누 커피를 넣습니다. <laughs> 이렇게 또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팔팔 끓어오르면 불을 낮춰서 한 1시간 정도 더 끓일 거예요. 잘 끓고 있네요. 커피를 넣어서 색깔이 검게 나왔죠? 고기가 삶아지는 동안 양념장 만들게요. 보글보글 잘 끓고 있죠? 이제 여기에다가 아까 만들어둔 양념 넣을게요. 넣어서 또 한 30분 끓이면 돼요. 양념 넣고 안 섞어졌네. 안에 들어가면 다 섞이겠죠? <laughs> 불 올려서 끓일게요. 비주얼이 별로 안 좋아 보인다, 그죠? <laughs>
이게 더 상큼한.
이렇게 보실 거예요. 단배추 옆에서 삶아서 준비해뒀고요. 방아 이파리예요. 방아 이파리도 이파리 다 뜯어서 씻어놨어요. 방아 이파리는 드시는 분들은 넣어서 드시면 좋고요. 저는 향이 좋아서 많이 넣어서 먹습니다. 안 드시는 분들은 빼셔도 돼요. 그럴싸하게 되고 있는 것 같죠? 불 또 올리고요. 들깨가루 많이 많이 준비해주세요. 많이 넣으면 더 고소하고 담백하고 맛있더라고요. 적게 넣으면은 표도 안 나요. 많이 많이 넣어주시고, 이렇게 들깨가루가 들어가니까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맛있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옆에 삶아둔 우거지 넣어줄게요.
이게 감자도 삶아서 준비하시면 되는데 저는 감자 넣어도 많이 잘 안 먹어서 감자는 안 넣어요. 우거지는 대신 단배추는 2단 한 그 이빠이 넣어서 먹습니다. 이렇게 2단 넣어도 저는 단배추 많이 먹어가지고 단배추가 먹다 보면 고기는 남는데 단배추가 없어요. 아이들도 부드러워서 진짜 잘 먹어요. 불은 세게 올려줄게요. 보글보글. 이렇게 단배추 넣고요. 많다. 이제 조금 비주얼이 받쳐지는 것 같잖아요. 맛있겠다. 오늘 저녁은 감자탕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벌써부터 저녁이 기대됩니다. 자, 이거는 방아잎. 방아잎도 한 급. 많이 넣어야지 맛이 많이 나요. 이제 우거지랑 방아잎이 숨이 죽을 때까지 또 끓여볼게요. 어때요? 비주얼 장난 아니죠? 와, 진짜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우거지가 <laughs> 많아가지고 고기가 안 보여요. 오. 여기서 아까 기본 베이스 양념을 다 넣었잖아요. 여기서 조금 싱거우면 된장 더 넣으셔도 되고 소금으로 간하시고 조금 단맛이 없다 그럼 설탕 조금 더 넣으시면 되고요. 고춧가루가 조금 없어서 멀었네 싶으면 고춧가루 조금 넣으시면 돼요. 지금 완전 저는 완벽합니다. 대박이죠? 감자탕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세요.